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요. 2천만원대에 준비했습니다. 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전국 최저가, 거기에 차량 상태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3.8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2019년 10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어서 around view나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광택이면 광택, 유리막 코팅이면 유리막 코팅, 거기에 실내외 깨끗하고요. 그리고 휠 복원까지 끝내놓은 차량으로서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전국 최저가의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한 엔진룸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깨끗한 실내외를 자랑하고요. 네, 그리고 라이트 clearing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제네시스 마크 장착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량 번호는 3409에 4716번, 차량 번호 4716번 메모해 주셨다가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휠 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놓았습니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깔끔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굉장히 좋고 이쁜 차량을 2천만 원대에 준비했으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면 아마 언제 또 올지 모를 것 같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 3.8이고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차TV에서 약속드리는 게 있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드리니까요. 그 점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는 여기 뒤쪽 거울부터 앞에 쪽 유리까지 모두 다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면서 안전한 차량입니다. 팔걸이 쪽도 보시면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진짜 말끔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가니쉬도 깨끗하고 안쪽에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거기에 DIS와 함께 그 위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열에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보시면 네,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네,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우드 그레일 네, 장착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크롬 몰딩, 무광 크롬 몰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또 놀라실 겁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가니쉬까지 깨끗하고요. 안쪽에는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차량 키도 스마트 키 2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방음에 뛰어나면서 안전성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체형에 맞게 편안하고 바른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팔걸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안쪽에 또 보시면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네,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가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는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깔끔하면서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속도계는 물론이고 방향 표시까지 나타나는 편안하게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HUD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킬로수 보시면 19만 4,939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킬로수는 다소 있지만 정말 가격 대비해서도 너무너무 좋고요. 거기에 킬로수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 차량이 맞고요. 엔진과 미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옆에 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분할돼서도 나오고요. 하나로도 나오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터치스크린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이렇게 예측되는 노란색 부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하게 주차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이고 주차 모드나 주차 센서, 엔진 스탑 기능으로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DIS 장착돼 있고요. 그래서 내비 시스템을 터치뿐만 아니라 이렇게 DIS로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밑에 쪽에 양쪽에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오고요. 또 이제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원터치로 모두 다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하이패스 룸미러 또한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원격 조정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G90 중에서 정말 정말 어렵게 준비한 2천만원대의 G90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시기 전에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직접 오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환영하고 있습니다. 시운전 같이 해보시고 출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차TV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차량들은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을 잡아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점검, 거기에 세차와 실내 클리닝까지 하고요. 그리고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을 합니다. 그 후 휠복원 서비스 완료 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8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9년 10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킬로수는 다소 있습니다. 네, 19만 킬로를 주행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마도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오일류들만 제때제때 교환해 주신다면 40만, 50만까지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19만 킬로대를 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달에 4,000킬로 삼성 화재 보험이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HUD와 around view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편안한 차량, 안전한 차량 2천만 원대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한 번 더 감사드린다고 고개 숙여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이렇게 저렴하면서 좋은 차량 찾기 정말 힘듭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